구독 바랍니다. 한문 강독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비자 강독을 해보겠습니다. 송유 부인한데 천우장계라. 송유, 송, 여기 송은 송나라란 뜻이에요. 송나라에 있었다. 뭐가 있었느냐? 부인, 부유할 부자, 사람 있자, 부유한 사람. 그러니까 송나라에 부자가 있었다. 그 말이에요. 천우장계라. 하늘천자, 비우자, 하늘에서 비가 내리다. 그 말이죠. 장계라. 장은 담장장자, 괴는 무너질 개자. 담장이 무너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송나라에 부자가 있었는데 하늘에서 비가 내려 그의 집 담장이 무너졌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기자왈 불축하면 필장유도라. 기 인인 지부도 여군하되. 자, 기자왈 가면 그 자식이란 얘기예요. 자, 자식. 그의 아들이 왈 말하기를 불축 아니 불자 축은 쌓을 축자. 담을 쌓지 않으면은 담이 무너졌으니까 이제 쌓아야죠. 그러니까 담을 쌓지 않으면은 필장 유도라. 반드시 장차 유도라. 유 있을 유자 도적도자 도적이 있다. 그 말은 도적이 들 것입니다. 그 아들이 이제 아, 아버지한테 그렇게 말한 거예요. 담을 쌓지 않으면 도적이 들 것입니다. 그랬더니 기인인지부 여군이라고 했어요. 그 인인지부, 인인지부라는 것은 인은 이웃, 이웃인자예요. 이웃사람. 근데 이, 예, 지부라는 말이 나왔는데 부라는 것은 아비부자인데 여기서는 늙은이란 뜻입니다. 영감. 그 이웃사람의 영감 그 말이에요. 이웃사람인 영감이, 그 이웃 영감이 역운 또 역자 말할 운자 또 말을 했어요. 똑같은 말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그 아들과 똑같은 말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해석을 해보면은 그의 아들이 말하기를 담을 쌓지 않으면 반드시 도둑이 들, 들게 될 것이요. 그 이웃집 영감도 역시 같은 말을 했다. 도둑이 들 것이라고 말했다 그 말이죠. 그 다음 모의 과대 만기제 건을. 자, 모의 저물 못 자지요. 그러니까 날이 저물어서 그 말이에요. 이 자는 접속사니까 그 다음 이어집니다. 과, 과연 과자, 과연 대망. 대망이라서 크게 망은 마, 예, 일타, 그 말, 일을 망자, 예, 망할 망자 혹은 일을 망자. 그러니까 크게 잃었어요. 기재, 그의 재, 재물을 크게 잃었어. 날이 저물고 나서 과연 그 집 재물을 크게 잃었다. 왜 그랬을까요? 도둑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기가 심지 기자하니 이 인인 지부하니라. 자, 기가 그의 집 그 말이죠. 그가 심지, 심히 지, 지자는 지혜라는 얘기인데 이건 동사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혜롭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심히 지혜롭다. 기자, 그 집에서는 그러니까 심히 지혜롭다고 여겼어요. 누구를? 기자, 그의 아들을. 아들이 그 도둑 들 것이다 했는데 그 예언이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심히 지혜롭다고 여겼으나 그 이자는 말 위를 이자는 역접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이 but으로 영어로 순접일 때는 and로 해석하는데 이건 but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but 그러나 의인인지부라 의심을 했어요. 의심할 의자 인인지부라 인인 이웃집 영감은 그러니까 똑같은 사안인데도 그 아들은 지혜롭다고 여겼으나 이웃집 영감에 대해서는 의심을 했다 그 말이에요. 예. 자, 똑같이 도둑이 들 것이라고 했으니까 도둑이 들고 나니까 이웃집 영감이 혹시 그렇지 않았나 하고 이제 의심을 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차이인 세자는 개당이 하나. 자, 차 이차자 이인 세자 두 사람이 세는 말, 말할 세자입니다. 말한 사람은 두 사람 다, 두 사람이 다, 이, 이 두 사람이 다 말하는 사람은 개, 다 개자. 당이 마땅당자, 마땅하다 그 말이에요. 이 자는 종결사로서 단정 의미가 있습니다. 모두 합당하다 그 말이에요. 이 두 사람이 유세한 <laughs> 말한 내용은 모두가 다 합당했습니다. 다음 문장. 후자는 위륙하고 박자는 편의하니. 여기에 이제 이, 이, 이 한비자가 말하고 싶은 말이 나왔어요. 후자, 두터울 후자. 관계가 두텁다는 얘기예요. 후자는. 관계가 두터운 사람은 위륙 됐단 말이에요. 육, 육은 죽일 육자. 죽임을 당했다는 얘기예요. 당할 위자로 여기는 이제 피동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죽임을 당했고, 여기서 죽임을 당했다는 말은 누가 죽임을 당했나요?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정나라의 그 대부 관기사가 죽임을 당했지요. 정무공이 내가 군대를 동원을 하고 싶은데 이웃나라 중에서 어느 나라가 가장 약하오? 그러면 내가 그 나라를 치겠소 했더니 이 관기사가 호나라가 약합니다. 사실 맞는 얘기예요. 호나라가 약합니다. 그렇게 말했다가 죽임을 당했죠. 왜? 그 나라는 나, 내 딸을 시집 보낸 사돈지간인데 그 나라를 그러면 치란 말인가 해가지고 화를 내가지고 죽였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가장 관계가 두터워서 사실대로 얘기했던 그 관기사는 죽임을 당했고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두터운 사람은 죽임을 당했고, 그 다음에 박자견이라. 박자라는 것은 희박할 박자예요. 관계가 희박한 사람은 견의라.
여기서는 견은 당할, 당하라는 피동 의미가 있습니다. 볼견자가 아니라 의, 의심을 받았다 그런 얘기예요. 누가 의심을 받습니까? 자기 아들은 의심을 안 받는데 똑같은 말을 했어도 이웃집 영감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가까운 사람인 즉 자기 그 아들은 의심을 안 하고 지혜롭다고 해놓고, 관계가 조금 아들보다는 먼 소원한 관계는 이웃집 노인은 관계가 희박하니까 이렇게 의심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가까운 사람 총애하던 그 대부 관기사도 죽이고, 그리고 또 똑같은 말을 했던 이웃집 노인도 관, 거기는 관계가 먼 소원한 관계니까 모르고, 그리고 어떨 때는 가까운 사람이 죽고 어떨 때는 먼 사람이 죽고 그러느냐. 그래가지고 이제 그 결론을 그 다음 문장에서 내는 겁니다. 마지막 문장. 즉비지지나냐요 처지즉나냐 아니라. 자, 즉 그런즉 그 말이요. 비 아니다 그 말이에요. 뭐가 아니야. 지지 아는 바, 아는 것, 알지자 갈지자 아는 것. 여기서는 갈지자가 주격 조사로 쓰였어요. 아는 것이 나냐라 어려울 난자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런즉 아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처지 처신한다 해서 처지, 여기서는 처신할 처자입니다. 처신은 아는 것을 대해서 처신하는 것이 즉 라니라, 그것이 바로 어려운 것이니라. 이 말을 다시 해석하면 그런즉 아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아는 것에 대해서 처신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었지만은 그 눈치 봐서 관기사는 그런 말을 안 했어야 되는 거예요. 이웃집 영감도 그런 말을 와서 할 필요가 없었어요. 아들은 해도 되는데 이 처신하는 것이 그래서 어려운 것이다. 근데 여기 알지자를 혹은 지혜지자로 해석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을 하면은 지혜로운 것이, 지혜가 어려운 것이 아니고 지혜를 처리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이제 풀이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여하튼 어떻게 됐든 간에 처신이 그만큼 어렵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문 강독 시간 모두 다 마치겠습니다.